자, 아가들 이번에는 쌤 얼굴 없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형광펜 좀 쳐주시고, 그쵸? 노란색 형광펜이 많지 않은 걸 봐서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지문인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문장 보시면 our skin, 우리의 피부가요. 자, 원래 conduct라는 단어는 수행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여요. 근데 여기 보시면 electricity라는 전기라는 단어가 나왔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 피부가 전기를 수행한다라는 말이 좀 이상하니까 전기를 전도하다. 즉 전기가 통하게 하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우리 피부가 전기를 통하게 하나 봐. 자, more or less. 뭐 더 많이 통하게 하기도 하고 더 적게 통하게 하기도 하고 아무튼 효율적으로 전기를 통하게 한대요. 자, 여기 지금 뒤에 보시면 얘들아, 우리 depend on이라는 단어는 뭐뭐에 의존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근데 지금 여기서 콤마 ing 붙어서 분사 구문은 맞는데 하도 많이 쓰여서 얘는 사실 전치사급으로 굳어졌어요. depending on 자체가. 자, 우리 의존하면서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뭐뭐에 따라라고 해석해도 더 부드러워요. 뭐뭐에 의존하면서가 결국엔 뒤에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런 얘기니까. 잠깐만, 우리 감정에 따라. 자, 우리 첫 문장 이거 주제문인 것 같으니까 형광펜 좀 치겠습니다. 자, 다시 볼게요. 우리 피부가 전기를 통하게 한대요. 더 많이 통하게 하기도 하고 더 적게 통하기도 한대요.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그러니까 감정과 우리 피부에서의 어떤 전기와 연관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까지 괜찮죠? 자, 그럼 한번 가보자. 자, 뭐 감정이 더 북받치면, 감정이 좀 많이 북받치면 전기가 더 많이 통하나, 우리 몸 피부에? 그쵸? 자, 우리는 that 이하를 알고 있어요. 자, when절 괄호 치겠습니다. When절이 어디까지 노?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자, 빼기 빼기 쌍빼기 날려버리시면 자, our bodies부터가 주어고 동사 이렇게 나오죠. So 앞에 끊고. 근데 얘들아, 쌤이 이거 표시를 안 해놨는데 자, so 이렇게 동그라미 한번 쳐봐. So little 돼 있는데 봐봐. 자, 주어 동사가 이렇게 새로 나오죠. 맞지? 그러면 여기 지금 접속사 that이 생략됐어. 접속사 that이 생략됐으면 이게 가만히 보니까 so that 구문인 거야. So that 구문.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거 지문인 거예요. 접속사 that인지라 생략을 시켜버렸어. So that 구문에서. 자, 그러면 우리 2번 문장 한번 해석해 볼게. 자, 우리는 알고 있어요. 뭐 할 때 우리가 감정적으로 얘들아, stimulated 하면은 stimulate가 자극하다란 뜻이지요.
그러면 pp가 붙었네. 우리가 감정적으로 자극되어질 때, 이까지 괜찮죠? 감정적으로 자극된다는 게 어떤 예시가 있냐면 빼기 빼기 쌍빼기 나오네요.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슬프거나 그 어떤 intense, 뭐 강렬한 감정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감정적으로 자극을 받았을 때 우리 몸이 땀을 흘린대. sweat 이거죠. 달콤한 거 아니에요. 달콤한 건 e 들어가야 돼요. 자, 봐봐. 감정적으로 어떤 자극을 받았을 때 우리 몸이 흘리더래. 뭐를 흘리냐면 땀을 흘리더래요. 그죠? A tiny bit. 원래 a bit 이라고 하면 약간인데 tiny가 붙었으니까 아주 조금 땀을 흘린대요. 그죠? 우리 몸이 땀을 흘리기도 하나 봐. 뭐 긴장하거나 뭐 화났을 때 막 식은땀이 막 줄줄 나면서, 맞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런 감정을 느꼈을 때 우리 몸이, 우리 body가 약간 땀을 흘린대. 여기까지 괜찮죠? 어, 근데 잠깐만. 너무 little 동그라미 쳐야 되겠네. little. 거의 뭐뭐 않다죠. 우리 몸이 감정적으로 자극받았을 때 약간 땀을 흘리는데 너무 거의 안 흘려가지고 우리는 심지어 notice 알아차리지도 못해요. notice 알아차리다잖아. 자, 여기까지 괜찮죠? 오케이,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뭐 할 때 그러한 아주 작은 drop, 여기서 drop은 땀방울이겠죠. 어우, 여기 뒤에 나오네요. 아주 작은 땀의 방울이 appear 나타날 때 우리 피부가 get 하게 된대요. 어떤 상태가 되냐면 더 전기적으로 conductive. 얘들아, 아까 우리 conduct가 전기가 통하다라고 했거든. 전도하다, 맞지? 그러니까 conductive는 여기서 형용사 형태예요. 전도력이 있는 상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땀을 흘리면 우리 피부가 전기를 띠는 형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기를 전달할 수 있는 형태가 된다는 얘기고, 오케이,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러한 변화가요, 뭐에 있어서? 땀샘입니다, 얘들아. 땀 gland, 샘. 이러한 땀샘 활동에 있어서의 변화가 발생해요. 완전히 발생을 하는데 뭐 하는 것 없이 발생하냐면 봐봐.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이 having much say, 많은 말을 가지는 것도 없이 이 상황에서 완전히 발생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의식적 마인드가 어떤 발언권, 여기서 say가 약간 발언권 같이 쓰인 것 같은데 우리의 의식적 마음이 발언권을 가진 상태야, 안 가진 상태야? 그런 걸 가지지 않고.
일어난다. 즉 무의식적으로 일어난다 이거죠. 무의식적으로 발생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조차 몰라. 우리가 감정이 생겼을 때, 감정적으로 자극받았을 때 땀이 흐르는 것도 딱히 크게 느껴지지도 않고, 그치? 그렇게 땀을 흘리게 되면은 우리 피부는 전기적으로 전도력이 있는 상태가 돼. 근데 이 모든 상태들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의식적인 마음이 없이, 발언권을 가지는 것 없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근데 잠깐 여기서 어법적인 부분을 쌤이 날려버렸는데, 자, 우리 without은 전치사잖아, 그치? 전치사, 전치사 적어봐. 전치사. 전치사 뒤에 명사를 써야 되죠. 그래서 여기 지금 동명사가 왔다? 그러면 동명사 바로 앞에 명사 덩어리가 한 번 더 붙었다는 얘기인데 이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불러요. 의미상 주어. 그러면 의미상 주어는 우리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for 썼던 거 기억나죠? 이때 뭐라고 해석했냐면 뭐뭐 이, 가 이렇게 해석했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도 여기 앞에다가 그냥 동명사 앞에다가 써놓으면 되고 해석은 뭐뭐 이, 가 그리고 동명사니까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say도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발언권, 뭐 한마디 뭐 이런 뜻입니다. 명사로 쓰였어요. 자, 그러면 다시 4번 문장 정확하게 한번 해석해보자. 자, 이러한 변화는 땀샘 활동에 있어서의 이러한 변화는 발생합니다. 완전히 없이 발생합니다. 너의 의식적인 마음이 발언권을 가지는 것도 없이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발생합니다. 그 상황에서요. 그 문제에서요. 그래서 이게 무의식적이래. 가보자. 만약에 네가 감정적으로 intense, 아까 여기 이 단어 나왔죠? intense 여기서 나왔죠? 강렬한이란 뜻이에요. 만약에 네가 감정적으로 강렬하다라고 느낀다면 막 화가 굉장히 많이 났어. 그러면 너는 아마 자, be going to 나오죠? 알아차릴 겁니다. 뭐가? 증가를 알아차릴 겁니다. 땀샘 활동의 증가를 알아차릴 겁니다. 됐죠? 그렇대요. 아까 이런 얘기 계속 반복했잖아. This is particularly useful. 이것은 특히 유용하대요. 뭐에서 유용하냐면 과학적인 viewpoint, 관점에서 유용하대요. 왜냐면 잠깐만 얘들아, 이거 지금 일단 문장 제일 앞에 this로 시작을 하니까 문장 제일 앞에 this로 시작하니까 이런 거 이제 문장 삽입 물어볼 수도 있겠죠? 이 문장이 들어갈 위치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이 상황은 특히 유용합니다. 과학적인 관점에서 유용하대요. 왜냐면 그것이 허락해 주거든. 우리가 to put 두도록. 근데 뭐를요? 객관적인, 얘들아, objective 객관적인. value는 원래 가치란 뜻이 맞지만 값이란 뜻도 있어요. 값. 가치도 되고 값도 되고. 근데 봐봐. 자, 이거 지금 잘 읽어봐봐. 너 이거 이해되는지 봐봐. 자, 이렇게 감정적으로 북받쳤을 때 땀샘 활동이 막 증가하면서 막 그런 얘기 했지. 근데 이 상태가 왜 우리에게 과학적 견해에서 중요하냐면 그것이 우리가 객관적인 값을 주게끔 허락하거든. 뭐에 대해서요? 주관적인 마음 상태에 대해서 객관적인 값을 매겨볼 수 있게끔 허락하기 때문에 과학적인 관점에서 중요하대요. 그쵸? 잠깐만 얘들아. 요거 좀 헷갈릴 것 같으니까 좀 동그라미 좀 칠게요. Subjective 뭐라고? 주관적인이죠. 자, 우리 마음 상태는 주관적인 값인데, 그치? 주관적인 상태. 근데 이 전기 신호 같은 거는 얘들아, 객관적으로 우리가 측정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즉 주관적인 마음 상태에 대해서 객관적인 값을 한번 매겨볼 수 있다는 상황에서 과학적인 관점에서 유용할 수가 있대요. 오, 그런 생각도 가능하네. 그러니까 전기가 얼마나 통하는지 판단하면 끝나잖아. 그치? 전기가 많이 통하고 있으면, 그치? 네 감정 상태가 많이 북받쳐 있는 상태네. 그쵸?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빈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답을 그냥 미리 알려줄게. 우리는 실제로 measure, 측정할 수 있습니다. 너의 감정적 상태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 방금 벌써 이런 내용일 거라고 짐작했지, 방금 전에 보면서. 자, 어떻게 함으로써? by tracking. track이란 단어는 추적하다. 어떻게 네 몸이 의식, 무의식이다 이거는 얘들아. subconsciously. 어떻게 네 몸이 무의식적으로 땀을 흘리는지 그거를 추적함으로써. 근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자, by running, 흐르게 하다 라는 타동사로 쓰인 run입니다. run. 약간의 electricity, 전기를 흐르게 하는 거야. 뭐로부터? 네 피부로부터. 그러니까 네 피부에 약간의 전기를 흐르게 함으로써 네 몸이 무의식적으로 어떻게 땀을 흘리고 있는지를 추적해 보는 거야. 그럼으로써 우리가 감정 상태를 측정할 수 있대요. 그치, 그치. 전기 많이 흐르면 감정적으로 북받친 상태. 그런 다음 우리는 바꿀 수 있습니다. 요거를 요 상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모르겠다. 자, 다시 볼게요. 우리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주관적이고 subconscious 무의식적인 경험을 잠재적인 강도의, intensity는 강도예요. 자, 우리 감정의 강도를 무의식적으로 경험하고 약간 주관적으로 경험하잖아. 그치? 이것을 요걸로 바꿀 수 있대. 그게 뭐냐면 아까 했던 말 또 나옵니다. 객관적인 숫자로. 어떻게 함으로써? By figuring. 얘들아, figure이란 단어가 요 figure 있죠? figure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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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단어가 원래 뭐 인물, 수치, 뭐 도형, 뭐 이런 뜻도 있는데 동사로는 무슨 뜻이 있냐면 계산하다, 뭐 이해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여기선 계산하다라고 쓰였어요. 계산하다라고 쓰였어요. How 얼마나 잘 네 피부가 get 하는지 뭐에 있어서 transfer 전달하다라는 뜻이고 전달함에 있어서 전기적인 그 흐름을, 전류를, 전기적인 흐름, 전류를. 그러니까 얘들아, 8번 문장은 6번 문장의 재진술이에요. 똑같은 말 반복해요. 아까 6번 문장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자, 이런 식의 우리 몸의 상태 있죠. 감정적으로 북받쳤을 때 전기가 흐른다는 그 상태가 주관적인 마음 상태에다가 객관적인 값을 부여할 수 있기 때문에 과학적인 관점에서 유용하다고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8번 문장도 보시면 우리가 그 주관적이고 잠재의식적인, 무의식적인 감정적인 강도의 경험을, 됐죠? 감정적인 거, 무의식적인 거. 그거를 객관적인 수치값으로 바꾼다 이거죠. 어떻게 함으로써? 계산함으로써. 뭐를요? 얼마나 네 피부가 잘 하냐. 뭐 함에 있어서? 전류를 전달함에 있어서. 즉, 네 피부에 전기가 잘 통하는 상황이면 니는 감정적으로 그 북받쳐 있는 상태인 거예요. 됐죠? 오케이. 그래서 오, 재밌는 내용이었죠? 네, 여기 지금 파란색 동그라미 하나만 더 쳐주고 이렇게 하고 갈게요. 자, 일로 가보자. 선생님 이렇게 정리를 했어. 감정이 생기면 무의식적으로 조금씩 땀이 나는데 땀 때문에 전기가 더 잘 통하게 된대. 그래서 이거를 측정하게 되면 우리가 감정 상태를 수치로 알 수 있으니까 이런 표현 썼죠. 주관적인 감정 상태를, 주관적, 무의식적 감정 상태를 객관적으로 측정 가능하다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했어요.